가난은 장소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착각합니다. 돈이 없어서 가난하다고, 능력이 없어서 못 벗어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평생 현장을 다니며 깨달은 진실은 다릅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곳에 머물기 때문에 가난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자는 부자들이 모이는 곳으로 갑니다. 그곳에선 돈 버는 이야기가 오가고 기회가 논의되고 성장이 일어납니다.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끼리 모입니다. 그곳에선 불평이 돌고 핑계가 쌓이고 시간만 흘러갑니다. 저는 불도저를 몰던 시절부터 알았습니다. 어디에 서느냐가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항상 성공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건설 현장에 갔고 사업가 모임에 나갔고 배울 수 있는 자리라면 어디든 갔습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평생 같은 곳만 맴돕니다. 같은 술자리, 같은 불평, 같은 얼굴들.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직접 보고 깨달은 절대 가면 안 되는 5곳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불평만 가득한 술자리. 둘째, 공짜를 찾는 모임. 셋째, 과거만 이야기하는 자리. 넷째, 남 탓만 하는 사람들. 다섯째, 실천 없는 학습 모임. 당신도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매일 똑같은 곳만 가고 있지 않습니까? 나온 뒤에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 곳 말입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은 어떻습니까? 이 5가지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당신이 떠나야 할 곳과 가야 할 곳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댓글에 탈출 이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 한 글자가 당신을 움직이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불평만 가득한 술자리입니다. 저는 현장을 다니며 한 가지를 확신했습니다. 불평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불평만 커진다는 것을. 불평은 전염됩니다. 한 사람이 회사 탓을 하면 옆 사람도 거듭니다. 정부 탓, 경기 탓, 직원 탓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2시간이 지나도 해결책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저 서로의 불평을 정당화해주고 서로의 실패를 위로해주고 서로의 변명을 받아줄 뿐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나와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통장 잔고는 그대로고 사업은 그대로고 인생은 그대로입니다. 더 무서운 건 불평이 습관이 된다는 겁니다. 한 번 불평하면 두 번째는 더 쉬워지고 세 번째는 자연스러워지고 결국엔 불평 없이는 대화를 못하게 됩니다. 1990년대 초반의 일입니다. 한 건설 현장에서 소장들이 모여 저녁 회식을 했습니다. 술이 몇 잔 돌아가자 한 소장이 말했습니다. 요즘 자재비가 너무 올라서 공사를 못하겠습니다. 그러자 옆 소장도 맞장구를 쳤습니다. 맞습니다. 인건비도 오르고 협력업체들도 다 문제고요. 또 다른 소장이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본사에서는 공기만 재촉하고 현장 사정은 하나도 몰라줍니다. 2시간 내내 불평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도 그럼 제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앉아서 지켜봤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얼굴은 어두워지고 목소리는 낮아지고 분위기는 가라앉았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다른 현장에 회식 자리가 있었습니다.
역시 소장들이 모였고 역시 술자리였지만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 소장이 말했습니다. 자재비가 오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현지 업체와 직거래를 시도해봤습니다. 다른 소장이 관심을 보이며 물었습니다. 효과가 있었습니까? 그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20% 절감했습니다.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불평이 아니라 해결책이 오갔습니다. 누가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고 어떤 결과가 나왔고 서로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논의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목소리는 높아지고 얼굴은 밝아지고 아이디어가 쏟아졌습니다. 6개월 뒤 첫 번째 현장은 공기를 못 맞춰 계약금을 물었습니다. 소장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다시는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현장은 예정보다 한 달 빨리 완공하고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소장들은 지금도 정기적으로 만나며 서로 돕고 있습니다. 이 경험이 제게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불평하는 곳에는 가난이 모이고 해결책을 논하는 곳에는 기회가 모인다는 것을. 불평은 당신을 그 자리에 묶어두지만 실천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저는 그 후로 불평하는 자리엔 가지 않았습니다. 누가 불평을 시작하면 조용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냉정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시간과 에너지는 소중했습니다. 당신이 자주 가는 술자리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곳에서 무슨 이야기가 오갑니까? 불평입니까? 아니면 기회입니까? 불평하는 자리만큼이나 위험한 곳이 또 있습니다. 바로 공짜를 찾아다니는 곳입니다. 두 번째, 공짜를 찾는 모임입니다. 저는 평생 이렇게 믿었습니다. 공짜를 찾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고. 왜냐하면 공짜를 찾는 순간 진지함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돈을 내지 않으니 책임도 없고 책임이 없으니 배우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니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1년 뒤에도 여전히 다음 공짜를 찾아다닙니다. 공짜는 값어치가 없습니다. 값을 치르지 않은 것은 소중하지 않고 소중하지 않은 것은 실천하지 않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심리가 아닙니다. 돈을 낸다는 건 책임을 진다는 의미이고 책임을 지면 결과에 집중하게 되고 집중하면 배우게 됩니다. 1980년대 후반의 일입니다. 부자 되는 법을 가르친다는 무료 강연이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강사가 열변을 토하며 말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사람들이 힘차게 대답했습니다. 네. 강사가 계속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러다 강연 중반 강사가 책 한 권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 내용을 더 자세히 담은 책이 있습니다. 5만 원입니다. 순간 웅성거림이 터져 나왔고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떴습니다. 아니, 무료라면서요? 사기 아닙니까? 결국 절반이 나갔고 남은 사람들도 책을 사지 않았습니다. 그저 강연이 끝나길 기다렸다가 무료 자료만 챙겨서 나갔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 사람들은 평생 공짜만 찾아다닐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제가 참석한 유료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참가비가 100만 원이었고 3일 과정이었습니다.
비쌌지만 저는 주저없이 참석했습니다. 그곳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두가 진지했고 질문이 쏟아졌고 밤늦게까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한 참가자가 강사에게 물었습니다. 이 방법을 실제 현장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강사가 구체적으로 설명했고 그 참가자는 노트에 빼곡히 적었습니다. 휴식 시간에도 사람들은 서로 명함을 교환하고 경험을 나누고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새로운 건설 공법을 배웠습니다. 강연이 끝난 뒤 바로 자료를 정리했고 일주일 뒤 현장에 적용했습니다. 그 결과 공사기간을 30% 단축시켰습니다. 100만 원이 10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경험이 저에게 확신을 줬습니다. 값을 치른 사람만이 진짜 배운다는 것을. 공짜를 찾는 사람은 시간만 낭비하지만 투자하는 사람은 미래를 얻습니다. 저는 그 후로도 유료 교육에 계속 투자했습니다. 비싸도 좋은 강연이 있으면 참석했고 좋은 책이 있으면 샀고 배울 기회가 있으면 돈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투자가 현대를 키웠습니다. 당신은 어떤 모임에 갑니까? 공짜만 찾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에 유료 모임이 있다면 돈을 내고 가보십시오. 그 돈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세 번째, 과거만 이야기하는 자리입니다. 과거는 편안합니다. 이미 끝난 일이고 바꿀 필요도 없고 책임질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과거에 사는 사람은 미래가 없다는 것을. 과거 이야기는 도피처입니다. 그때는 좋았어, 그때는 할 수 있었어, 그때는 잘 나갔어 라고 말하면서 현재를 외면합니다. 하지만 과거는 배울 곳이지 머물 곳이 아닙니다. 과거만 이야기하는 사람은 결국 과거에 갇히고 현재를 잃고 미래도 잃습니다. 과거 이야기가 나쁜 건 아닙니다. 과거에서 교훈을 얻고 실수를 반성하고 다음을 준비한다면 그건 성장입니다. 하지만 과거를 미화하고 현재를 비교하고 미래를 포기한다면 그건 정체입니다. 1980년대 중반의 일입니다. 저는 한 동창회에 초대받았습니다. 20년 만에 만난 옛 친구들이었고 반가운 인사가 오갔습니다. 그런데 이야기가 시작되자 모든 대화가 과거로 흘렀습니다. 야, 기억나니? 우리 학교 다닐 때 그 선생님. 맞아, 그때 우리 정말 말썽 많이 피웠지. 그때가 정말 좋았어. 지금은? 한 친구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그때 학교 축제 때 말이야, 정말 재미있었잖아. 다른 친구가 맞장구 쳤습니다. 그러게. 요즘 애들은 그런 재미를 모를 거야. 2시간 내내 20년 전 이야기뿐이었습니다. 현재는 없었고 미래는 더더욱 없었습니다. 누구도 요즘 뭐 하세요? 라고 묻지 않았고 앞으로 뭘 하실 계획이세요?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가 답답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 기업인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역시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이었지만 대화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 사람이 제게 물었습니다.
요즘 어떤 사업 하십니까? 저는 즉시 대답했습니다. 중동 건설을 확대하려고 합니다. 내년에는 새로운 시장도 개척할 계획입니다. 옆에 있던 사람이 관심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전자부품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미국 시장 진출을 준비 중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즉시 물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저도 관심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가 논의됐습니다. 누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고 어떤 기회가 있고 어떻게 협력할 수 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다음 달에 해외 바이어 미팅이 있는데 관심 있으신 분 계십니까? 즉석에서 3명이 손을 들었고 명함을 교환했습니다. 대화가 끝날 때쯤 구체적인 협력 계획까지 나왔습니다. 6개월 뒤 첫 번째 모임 사람들은 여전히 과거 이야기만 했습니다. 만날 때마다 똑같은 학창 시절 이야기, 똑같은 추억 이야기만 반복했습니다. 두 번째 모임 사람들은 실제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고 일부는 함께 파트너가 됐습니다. 그들은 지금도 정기적으로 만나며 새로운 기회를 논의합니다. 이 경험이 제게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과거에 머무는 사람은 현재도 잃고 미래도 잃는다는 것을, 과거의 영광만 되새기고 과거의 성공만 자랑하지만 지금은 비어 있습니다. 과거는 거울입니다. 거울을 보고 배워야지 거울 속에 들어가 살면 안 됩니다. 과거에서 교훈을 얻었으면 이제 앞을 봐야 합니다. 저는 그 후로 과거만 이야기하는 자리는 피했습니다. 누군가 그때는 마리아로 시작하면 화제를 바꾸거나 자리를 떠났습니다. 제 시간은 미래를 준비하는 데 써야 했습니다. 당신 주변에도 있지 않습니까? 만날 때마다 내가 젊었을 때는 마리아라고 시작하는 사람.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당신도 과거에 갇힙니다. 당신은 어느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과거에 사는 것만큼 위험한 건 또 있습니다. 바로 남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입니다. 네 번째, 남 탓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현장을 다니며 저는 이것을 배웠습니다. 남 탓하는 사람은 절대 성장하지 못한다는 것을. 왜냐하면 남 탓은 배움을 막기 때문입니다. 실패를 남에게 돌리면 자기는 반성하지 않고, 반성하지 않으면 배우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면 똑같은 실패를 반복합니다. 그리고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남 탓만 합니다. 남 탓은 쉽습니다. 내 잘못을 인정하는 것보다 훨씬 편합니다. 순간은 기분이 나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편함이 당신의 성장을 막고 당신의 기회를 빼앗고 당신의 미래를 망칩니다. 책임을 지는 사람이 성장합니다. 실패를 인정하는 순간 배움이 시작되고, 배움이 시작되면 변화가 일어나고, 변화가 일어나면 기회가 옵니다. 1970년대 중동 건설 현장에서의 일입니다. 공사가 예정보다 지연됐고 저는 소장들을 긴급히 불렀습니다. 한 소장이 먼저 말했습니다. 자재가 늦게 도착해서 못했습니다. 저는 차분히 물었습니다. 자재는 언제 주문했습니까? 그가 머뭇거리며 대답했습니다. 한 달 전입니다. 하지만 본사에서 늦게 보냈습니다. 다른 소장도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인력이 부족해서 진행이 안 됐습니다. 인사팀에서 제때 안 보내줬습니다.
또 다른 소장이 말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작업이 어려웠습니다. 모두 남 탓이었습니다. 본사 탓, 자재팀 탓, 인사팀 탓, 날씨 탓. 자기 책임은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똑바로 보며 물었습니다. 그럼 당신들은 뭘 했습니까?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고 침묵만 흘렀습니다. 저는 다시 물었습니다. 자재가 늦을 걸 예상했습니까? 대책은 세웠습니까? 여전히 침묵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현장에서 다른 소장이 있었습니다. 그도 자재가 늦었고 그도 인력이 부족했고 그도 날씨가 더웠습니다. 하지만 그의 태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가 직원들을 모아놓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미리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즉시 행동했습니다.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대체 자재를 직접 찾아다녔습니다. 기존 인력으로 작업 순서를 완전히 재배치했습니다. 더운 시간엔 휴식을 늘리고 새벽과 저녁에 작업을 집중했습니다. 결국 그는 공기를 마쳤습니다. 보너스를 받았고 더 큰 프로젝트를 맡았고 지금은 임원이 됐습니다. 남 탓만 하던 소장들은 계약을 잃었고 현장을 떠났고 소식이 끊겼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책임지는 사람에게 기회가 오고 변명하는 사람에게는 실패만 온다는 것을. 남 탓은 순간의 위안이지만 책임은 평생의 자산입니다. 저는 그 후로 책임을 먼저 지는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회의 때 문제가 생기면 누구 탓인가를 묻지 않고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를 물었습니다. 실패한 직원에게 왜 못했나가 아니라 다음엔 어떻게 할 건가를 물었습니다. 최근에 실패한 일이 있습니까? 그때 누구 탓을 먼저 했습니까? 다음번에 문제가 생기면 제 책임입니다 라고 먼저 말해 보십시오. 그 한마디가 당신을 바꿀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실천 없는 학습 모임입니다. 배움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배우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건 배움이 아닙니다. 저는 평생 현장을 다니며 깨달았습니다. 배움과 실천은 다르다는 것을. 아무리 많이 배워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냥 지식일 뿐입니다. 지식은 통장 잔고를 늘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하면 그건 경험이 되고 경험은 돈이 되고 돈은 또 다른 기회를 부릅니다. 세미나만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주 다른 강연을 듣고 매달 다른 책을 사고 매년 다른 과정을 수강합니다. 하지만 배운 걸 실천하지 않습니다. 나는 배우고 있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도망치고 있는 겁니다. 실천하는 게 두렵기 때문입니다. 실패하는 게 무서우니까 배움으로 시간만 때우는 겁니다. 그렇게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5년이 지나도 여전히 배우기만 합니다. 배움이 도피처가 된 겁니다. 1983년 서울에서의 일입니다.
성공하는 사업가의 7가지 습관이라는 강연이 열렸고 수백 명이 모였습니다. 저도 초대받아 참석했습니다. 강연 내용은 훌륭했습니다. 목표 설정, 시간관리, 인맥 구축, 투자 전략까지 실용적인 내용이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메모했고 고개를 끄덕였고 박수를 쳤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휴식 시간이 됐습니다. 저는 옆자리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좋은 내용이 많았습니다. 어떤 걸 실천해 보실 겁니까? 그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글쎄요, 일단 다음 강연도 들어봐야죠. 다른 사람에게도 물었습니다. 오늘 배운 걸 언제부터 적용하실 겁니까? 그 사람도 비슷하게 대답했습니다. 우선 책도 좀 더 읽어보고 다른 세미나도 알아봐야죠. 충분히 준비하고 나서요. 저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저 사람들은 절대 시작하지 않을 거라고. 6개월 뒤 똑같은 장소에서 비슷한 강연이 열렸습니다. 주제만 조금 달랐고 성공하는 투자자의 10가지 원칙이었습니다. 저는 다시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6개월 전에 봤던 그 사람들이 또 앉아 있었습니다. 똑같이 메모하고 똑같이 고개를 끄덕이고 똑같이 박수를 쳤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지난번에 배운 건 실천해 보셨습니까? 한 사람이 머쓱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직 준비 중입니다. 더 배우고 나서 시작하려고요. 또 다른 사람이 말했습니다. 바빠서 시간이 없었습니다. 다음 달부터는 해볼 생각입니다. 세 번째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혼자 하기엔 불안해서요. 좀 더 공부하고 나서요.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저 사람들은 평생 준비만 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제가 만난 한 젊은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 세미나에 단 한 번만 참석했고 노트 한 장만 들고 나왔습니다. 일주일 뒤 그를 다시 만났을 때 그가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회장님, 저 지난주에 배운 거 바로 해봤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뭘 했습니까? 그가 대답했습니다. 목표를 종이에 적어서 사무실 벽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읽고 있습니다. 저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가 말했습니다. 신기하게도 목표가 명확해지니까 집중이 됩니다. 지난주에 새 거래처를 두 곳이나 확보했습니다. 저는 그의 눈빛을 봤습니다. 살아있었습니다. 6개월 뒤 저는 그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의 사업은 두 배로 커져 있었고 직원도 3명에서 10명으로 늘었고 새로운 사무실로 이전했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배운 걸 하나씩 실천하니까 인생이 바뀌더라고요. 반면 세미나만 다니던 사람들은 여전히 다음 세미나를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통장 잔고는 그대로였고 사업은 그대로였고 삶은 그대로였습니다. 이 경험이 제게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배움과 실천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배우기만 하는 사람은 평생 학생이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선생님이 됩니다. 세미나만 다니는 곳은 착각의 공간입니다. 나는 뭔가 하고 있어, 나는 준비하고 있어 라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배움이 행동을 대신할 순 없습니다. 저는 그 후로 배운 건 즉시 실천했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들으면 다음날 바로 현장에 적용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실천하면서 배우는 게 앉아서 배우는 것보다 100배 빠릅니다. 당신은 얼마나 배웠습니까? 그리고 그 중에 얼마나 실천했습니까? 오늘 배운 것 중 단 하나라도 내일 실천해 보십시오. 오늘 5곳을 말했습니다. 하나, 불평만 가득한 술자리. 둘, 공짜를 찾는 모임. 셋, 과거만 이야기하는 자리. 넷, 남 탓만 하는 사람들. 다섯, 실천 없는 학습 모임. 이 5곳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당신을 그 자리에 묶어둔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빼앗고 에너지를 빼앗고 기회를 빼앗고 결국 미래를 빼앗아 갑니다. 가난은 습관입니다. 가난한 곳에 자주 가면 가난한 습관이 몸에 배고 가난한 습관이 몸에 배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습관은 이자처럼 쌓여서 대물림됩니다. 부자 3대가 가는 집안을 보십시오. 그들에겐 반드시 좋은 습관이 있습니다. 불평하지 않는 습관, 투자하는 습관, 미래를 논하는 습관, 책임지는 습관, 실천하는 습관. 그 습관은 어디서 왔겠습니까? 부자들이 모이는 곳에서 배운 겁니다. 여러분도 주변을 보십시오. 똑같은 곳만 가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람들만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나온 뒤 당신의 삶이 나아진 적이 있습니까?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이 가는 곳이 당신을 만듭니다. 당신이 만나는 사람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불평하는 곳을 떠나고 공짜를 찾는 모임을 피하고 과거만 이야기하는 자리를 멀리하고 남 탓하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배우기만 하는 곳에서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새로운 곳으로 가십시오. 기회를 이야기하는 곳, 돈을 내고 배우는 곳, 미래를 논의하는 곳, 책임지는 사람들이 있는 곳, 실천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가십시오. 처음엔 어색할 겁니다. 익숙한 곳을 떠나는 건 두렵습니다. 하지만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알았습니다. 내가 선택한 장소가 내 인생을 만든다는 것을. 그래서 저는 항상 성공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배웠고 실천했고 성장했습니다. 그 선택이 현대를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깨달음을 주었다면 탈출이라는 단어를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 한 글자가 변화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